2010년도 2월 달에 대학교를 이제 졸업을 할 때 제가 그때 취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취업을 하니까 <laughs> 당연히 차를 사야 되지 않을까 해서 연수원 들어가 있을 때 신차로 2010년 3월 달에 출고가 됐습니다. 중간에 13년도인가 14년도에 이제 회사 이직을 할 때 그때 제가 이 차를 집에다 두고 그때 이제 폭스바겐 제타를 또 신차로 구매를 해서 한 3년, 4년 정도 타다가 그때 이제 결혼을 하면서 아이가 생겼는데 제타가 좀 차가 좀 좁다 보니까 그 차를 판매를 하고, 이거는 제가 그냥 업무용 이제 외근을 나갈 때가 좀 있어가지고 그냥 이건 업무용으로 타고 집에는 또 가족용 차를 또 따로 구매를 해두고, 예, 그러고 있어요. 지금 신차를 구매를 해서 지금 한 23만 조금 넘었을 거예요. 23만 정도. 그 전 구형 투싼을 한번 탔었었고, 대학교 다닐 때 잠깐 그때 탔었고, 그리고 이거 타고 폭스바겐 제타 탔었고, 지금 집에는 더뉴 K7 있고 그 더뉴 카니발 있고, 네, 그렇습니다. 투싼이 뭐 이렇게 사이즈가 큰 뭐 준대형이라든가 그런 쪽은 아니고 중소형 쪽에 좀 속하는 SUV다 보니까 우선 연비적인 면에서도 디젤이다 보니까 좀 괜찮았던 부분도 있었고, 저는 이제 외근을 많이 다녔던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이게 뭐 골목길 운전이나 차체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다 보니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특별히 이렇게 수리를 정확하게 제가 뭐 얼마 탔었을 때 그거는 잘 기억은 안 나는데, 여태까지 수리를 한 적 없다가 작년에 그 뭐죠? 배터리에 이제 전류를 흘려주는 그거 한번 교체를 했고요. 그거 한번 교체를 했었고, 그리고 밑에 이제 그 제가 운전을 좀 과격하게 했었나 봐요. 그러니까 방지턱을 넘을 때 어디 부딪혔는지 모르겠는데 이 밑에 바퀴 조향 해주는 그쪽에 뭐 커버? 그거 한번 깨져가지고 소리가 좀 나길래 그거 한번 교체하고, 그거 말고는 뭐 그냥 엔진을 뭐 교체 정도? 그거 말고는 없어. 수리는 거 따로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딱히 뭐 고쳐야 될 그런 거를 느끼지는 못해요. 없는 것 같아요. 예. 아직도 잘 나가고 잘 서고 그런 것 같아요. 디젤이다 보니까 소리가 조금 있고, 네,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좀 업을 바꿔서 사실 이 차가 제가 그 2010년도에 취업하면서부터 계속 돈을 벌어다 주는 차이기 때문에 굳이 뭐 특별한 저거 없으면은 바꾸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차를 여러 대를 좀 운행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서 조만간 이 차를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럼 다음 차로 생각하고 있는 거는 그 이제 집에 있는 K7도 같이 정리를 하면서 승용차를 저는 아테온, 폭스바겐 아테온이나 파사트 GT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니면 G80이나. 물론 같은 급은 좀 아니라고 할 수는 있는데 G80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타보니까 실내가 그렇게 좀 크지가 않더라고요. 그전 모델에 비해서. 그래가지고 좀 제가 애가 둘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조금 더 큰 거 보다 보니까 우선 아테온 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요. 뭐 경차는 아니기 때문에 혹여나 뭐 사고가 난다 하더라도 조금 더 안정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기는 하고, 그리고 만약에 뭐 저처럼 업으로 이렇게 좀 약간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크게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그런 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차가 저한테 돈을 많이 벌어다 준 차라 가지고 좀 애착이 다른 차들보다 애착이 가는데, 네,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잘 타고 있는 것 같아요.